벨입니다. 오늘 이런 액괴를 소개할 건데요. 첫 번째 빨강, 두 번째 파랑, 세 번째 노랑, 네 번째 연두, 이런 순서대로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빨간색 소개해볼게요. 네, 참 이쁘죠? 참 이쁜 색이에요. 이거는 젖병 속의 액체괴물이라는 액체괴물이에요. 자, 그 다음 액체괴물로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 파란색도 해볼게요. 다 똑같은 젖병 속의 액체괴물이에요. 파란색이 조금 파란색보다는 남색, 군청색 같이 나와요. 색깔이 좀 진해서. 그 다음 색으로 또 넘어가 볼게요. 노란색도 볼게요. 노란색을 네, 뗐고요. 이거는 노란색보다 형광 노란색 같은 색깔이에요. 제가 보기에. 그 다음 색으로 또 넘어가 볼게요. 연두색. 네, 연두 색깔을 잘 안 떨어져가지고 연두 색깔 떨어뜨려 볼게요. 네, 이렇게 꺼내봤고요. 느낌이 진짜 좋아요. 이거는 연두보다 형광연두 느낌이 나요. 네. 이렇게 형광연두 느낌이 나고요. 지금까지 액체괴물 이렇게 해가지고 추천을 해봤는데요. 아주 좋은 신호기였으면 좋겠습니다. 액체괴물 소개였습니다. 안녕! 구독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빠이.